이 링크를 통해서 더 많은 NJ 채널의 Q&A 생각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 질문이 왜 안 나오나 했습니다. 사실 그 질문 오프라인으로도 되게 많이 받고 있고 제 예전에도 계속 받았었죠. 근데 저의 답은 한결같습니다. 한결같고 구체적으로 한번 또 풀어서 설명을 해주면 요즘 엔비디아 주가가 미쳤죠. <laughs> 엔비디아 주가가 미쳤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모든 AI 타이틀을 달고 있으면은 펀딩도 많이 받고 챗GPT도 마찬가지고 구글 챗봇도 마찬가지고 약간 뭐든지 그 AI 타이틀을 달면은 막 미친 듯이 날아가는데 젠슨 황 CEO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앞으로의 사람들은 컴퓨터 공학을 코딩을 안 해도 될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요약을 하면은 이제 그들이 만든 GPU랑 그 시스템으로 이제 인공지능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다 대신하고 그런 걸 안 해도 된다라는 그런 세상을 열겠다라는 어떤 이제 포부인 거죠. 그리고 하나의 이제 마케팅인 거죠. 비즈니스인 거고. 자, 이 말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날은 반드시 온다고 생각합니다. 시간의 문제지 반드시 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팩트고 계속 기술 발전 방향과 속도를 보면 뭐 조금만 공부를 해보고 자료를 찾아보면 알 수 있죠. 너무나 쉽게 그 말이 사실이란 걸. 그리고 이제 그 버락 오바마 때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코딩해야 된다, 코딩해야 된다. 그 마크 저커버그도 마찬가지로 코딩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우리나라도 뭐 이렇게 코딩해야 된다 해서 뭐 초등학교 제 조카도 뭐 뭐랄까요, 코딩에 관련된 뭐 수업 외 활동 이런 것들 학원들도 다니고 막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 제가 아마 그때 그런 얘기 했을 거예요. 코딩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우리가 타이핑을 쳐서 뭔가를 만들어내자로 형식적으로 보일 수 있겠지만 그 파운데이션, 그 내용을 보게 되면 결국 문제 해결 능력이거든요. 문제 해결 능력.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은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인간적 사고를 하죠. 암묵적 사고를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한단 말이야. 말로써 해결하고 행동으로서 경험으로서 그거를 어떻게 하면 될 거라고 인간만이 갖고 있는 굉장히 함축적인 언어들로 이제 사고를 하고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고 일을 하죠. 예. 근데 여기에서 그러니까 이러한 스탠스로 갖고 해결되는 문제가 있지만 결국에는 이 문제를 가장 잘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문제를 분해하고 쪼개고 나눠서 순차를 정하고 이 문제들의 어떤 그 분기들을 하면서 이 문제를 어떻게 보면 정복하는 거, 완전히 decompose 시켜가지고. 제가 이게 말씀드렸듯이 이게 computation 사고거든요. 제 책을 봐도 제가 항상 그 얘기 했을 거예요. 결국 computation 사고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자고요. 내가 건축, 도시를 디자인한 사람들, 잠시만요. 지금 10분 정도 남아있다고 하는데, 건축 도시를 디자인한 사람들, 그러니까 학습을 하고 실무를 한 사람과 일반 사람과의 분명히 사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 사람들은 경험적으로, 지식적으로, 기술적으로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치고 들어서 어떻게 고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충분한 이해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건 어떻게 보면 건축이나 디자인에 국한된 문제겠지만 이게 만약에 뭐 다른 예를 들면 뭐 정치라든지 뭐 생물학이라든지 천문학이라든지 아마 그런 것도 공부하다 보면 어떤 특정 지점들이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야. 그렇죠? 다 문제 해결 능력이거든요. 그쪽에 속해 있는. 근데 수학이라든지 우리가 쓰는 언어들, 그냥 컴퓨터 언어 이런 건 되게 범용 언어들인 거예요. 범용 언어들. 아마도 제 책을 쭉 보신 분들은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다 이해가 되시고 제가 언어에 대한 언어와 어떤 지식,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이렇게 무슨 도약 이런 식으로 약간 제가 소제목도 많이 달아서 책도 많이 써놓고 비디오도 만들어놨는데 그런 것처럼 궁극적으로 좀 짧게 말씀드리면은 결국에는 사고하는 힘을 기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코딩을 할 때. 내가 챗GPT를 활용할 때도 그거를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 차이도 굉장히 크고 도메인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막말로 얘기해서 정말 그들이 원하는 모든 것들이 다 한다고 치면 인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할 필요도 없는 거고. 그렇잖아요. 그 시대가 오기야 오겠지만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대에도 누군가는 인간이 해야 되는 그 특정 범위들이 분명히 존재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범위에 대해서 어쨌든 뭐 도메인이 됐던 우리가 솔직히 그래요. 코딩 같은 경우도 저도 ChatGPT 많이 활용하는데 훌륭하게 내뱉어줄 때가 있어요. 굉장히 일반적인 코드 같은 경우들은. 근데 dataset이 충분하지 않은 거에서는 헛소리 되게 많이 하거든요. 헛소리도 되게 많이 하고 이 코드를 갖고 온 다음에 이거를 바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바로 쓰지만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이거 보고 얘가 이걸 왜 이렇게 했는지 과연 어떤 데이터로 이렇게 트레인 시켰고 과연 여기선 뭘 고려했는지 이런 식으로 우리는 학습을 하거든요. 그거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계속 그전에는 Stack Overflow, 그전에는 책, 그죠? 그전에는 뭐 수업에 들었던 material 이런 걸로 학습을 했다고 친다면 지금 학습의 도구가 좀 더 버라이어티해진 거죠. 좀 더 comprehensive하게 좀 더 우리가 학습을 할 수 있는 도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10년 뒤, 20년 뒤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 사이에서 우리가 우리 옆에 사람들 경쟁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들 사이에서 나는 과연 이 도구들을 활용해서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해봐야 된다는 거지. 예. 그래서 요약을 하면 일단 문제 해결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그 computation design, 뭐 computational thinking 뭐 이런 것들을 책으로 10번, 20번 보고 이걸로 박사학위를 땄어도 코딩을 안 해보고 거기 안에서 하나둘씩 한 땀 한 땀 안 해보면은 뭔 말인지 이해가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 제 주변에도 데이터나 이쪽으로 박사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저랑 대화가 안 되는 분들 몇 명 계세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수영을 배우려면 물로 들어가야 되고 사랑을 글로 배울 수 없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챗GPT나 이런 것들을 활용할 때도 그것들을 내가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질문할 수 있고 계속 그거에 맞춰서 학습해서 올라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별히 이제 NJ 채널 그 context, 그 결로 또 설명해 드리면은 우리는 성장을 해야 돼. 그렇죠? 성장을 해야 되고 한 달 전, 1년 전에 나와 다른 내가 성장을 하고 어떻게 우리가 자극을 받아서 어떤 no pain no gain이랬죠. 그럼 어떻게 페인 있는 쪽으로 갈 것인가를 고민하는 거야. 그럼 내가 챗GPT라든지 이런 커런트 테크놀로지를 갖고 지금 있는 모던 테크놀로지들을 갖고 내가 어떻게 남들보다 좀 더 많은 경험을 하고 실패를 통해서 어떤 그 실력을 쌓을 수 있냐, 경험을 쌓을 수 있냐, 이쪽으로 포커스가 돼 있기 때문에 뭐 자율주행이 나오니까 운전 안 배워도 되겠네. 그 다음에 영어 동시통역 같은 거 전화하면 동시통역도 된다면서요. 바로 리얼 타임으로. 영어 안 공부 안 해도 되겠네. 그리고 계산기 있으니까 수학 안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 코딩 AI가 코딩해준 거 코딩 안 해도 되겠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다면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네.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그리고 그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그냥 거기에서 그냥 계시면 됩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잖아. 우리는 어쨌든 간에 성장하고 싶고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주체적으로 나가고 싶은 사람들이잖아. 그렇죠? 그래서 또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에 그 뒷배경에 사실은, 그렇죠? 예. 그냥 가만히 있고 싶은 거야. 가만히 있고 모든 것들 누리고 싶은 건데 인간은 세상 역사상 그런 건 없었습니다. 어떠한 기술이 온다 하더라도 그런 건 항상 거기에서 차등이 존재했고, 그리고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내가 기술을 무시하고 도망가잖아요. 그러면은 기술이 나에게 다가옵니다. 무서운 속도로. 눈을 딱 뜨면 기술이 요 눈앞에 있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당황하지 않을 것 같으면은 어쨌든 이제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 그것들을 받아보기보다도 우리가 그거를 갖고 주체적으로 활용하는 관점에서는 저는 동일하게 그렇게 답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떻게 좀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좀 더 이렇게 뭐 또 이어서 질문 주실 게 있나요? 지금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코딩하기 전에 3D를 섭렵까지는 그렇지만 어쨌든 제가 아이고, 화면에 뭐가 나오네. 오케이. 제가 28살 때 책을 한 권 썼거든요. 책을 한 권 썼는데 그게 이제 건축 영상 프레젠테이션이라고 이제 3D 부분에서 한 분야에서 내가 책을 쓴다는 건 그 정도로 어쨌든 이제 집중적으로 한 거니까 코딩을 하기 전에 3D를 했던 게 도움이 됐다. 도움이 됐냐라고 이제 질문을 주셨고 저는 그게 도움이 당연히 됐다고 이제 답을 드렸는데 왜 그런지 설명을 해볼게요. 이거 왜를 알아야 되니까 항상. 우리가 어떤 코딩을 하나요? 어떤 코딩을 해? 그러니까 도메인이 항상 중요한 거야. 내가 이 코딩을 가지고 병원 시스템을 만들려면은 병원 의사, 간호사, 혹은 병원에서 일하시는, 청소하시는 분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물품이 들어오고 이런 관리하는 이 모든 사람들의 경험들을 이해를 해야 돼요.
예. 그래야지 그 시스템을 잘 만들 수가 있단 말이야. 이해가 되시나요? 내가 코딩을 한다는 건 결국에는 공간에 무언가를 디자인한다는 거야. 그러려면은 다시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벡터라는 데이터 구조를 쓸 수밖에 없고, 그쵸? 어쨌든 수로 다 그걸 기술을 해야 되니까 뭐 라인, polyline, mesh. Mesh는 어떻게 컨트롤할 건데? 메쉬에서 어떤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는데? 그 데이터를 가져오면 그 데이터가 또 다른 형상으로는 어떻게 변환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코딩 이전에 그냥 여러분들 소프트웨어에서 내가 그래서 얘기하잖아요. 코딩을 computation design 못해요라고 딱 봤을 때 코딩 문제가 아니라 디자인 문제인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그러니까 그런 소프트웨어의 생태계를 명확하게 알잖아요. 명확하게 알면은 이게 코딩할 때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어떤 의미로 보면 코딩을 하면서 머릿속에 그냥 그려져요. 그게 렌더링이 된단 말이야. 어떤 여기 아까 그 리빗으로 일하시는 분 같은 경우도 만약에 회사 퇴근했는데 내가 뭔가 들어왔어. 일이 들어왔어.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을 때 어때요? 눈을 살짝 감으면 눈을 감음과 동시에 화면이 떠지죠. 이렇게 스크린이. 그래서 거기서 뭐 세 번째 메뉴에서 두 번째 뭐가 있을 거예요. 그거 클릭하면 어떤 팝업이 뜨는데 거기서 뭐 그려지죠. 동일해요. 코딩 짜면서 그게 그려진다니까 머릿속으로. 그리고 뭐가 있냐면은 저는 이 양극단을 참 좋아하는데, 디자이너로서 내가 이렇게 소프트웨어를 쓸 때 버튼 누르고 클릭하고 다음에 뭐 하고 할 때 개발자가 어떻게 이걸 개발했는지 의도가 보여요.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서 개발자가 이거 이렇게 했구나. 뒤에 분명히 이 함수 있을 거다. 똑같진 않겠지만 어쨌든 이걸 하는. 그게 명확하게 보이고, 마찬가지야. 코딩을 할 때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함수를 짜고 클래스를 만들고 막 이렇게 아키텍처를 짤 때 이걸 사용자 입장에서 어느 부분을 나눠야 되고 어느 부분의 데이터를 갖고 오고, 우리가 아까 우리 이제 우리 친구 landscape 하는 친구가 얘기해 준 것처럼 어떻게 이게 어느 수준의 도구고 어느 부분에서 오토메이션이 들어가고 어느 부분에서 인간의 경험이 들어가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소프트웨어를 이해하고 있으면 코딩할 때 굉장히 편하거든요. 우리가 하는 코딩은 다른 코딩이 아니에요. 우리는 결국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코딩을 많이 하고 graphics 쪽을 하신 분들도 그럼 그분들 우리보다 더 geometry를 잘 컨트롤하고 computational design을 더 잘해야 되잖아. 그렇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뭘 만들지 몰라. 경험 자체가 아예 포커스가 달라요. 시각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요약을 하면 결국에는 뭐다? 공간에 무언가를 디자인을 한다고 봤을 경우 이걸 소프트웨어로 하는 경험과 이걸 코딩을 하는 경험과 코끼리를 이쪽에서 보고 저쪽에서 보고 수치적으로 보고 분해해서 보고 하는 그런 관점이기 때문에 그런 관점들이 다양할수록 좀 더 학습하는 데 다 연결고리가 있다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제대로 그 질문을 이해했는지 모르겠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코딩을 공부할 때는 문법을 이해하고 예제를 치고 예제를 하고 뭐 틀려도 보고 그 각도로 한 번, 두 번 해보지 말고 fully 해보세요. 그 각도로. 그 각도로 충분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디자인을 할 때도 어떤 뭐 사이트가 있고 혹은 사이트를 가보거나 아니면 이렇게 매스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턱턱턱 놔둬도 보고 잘라도 보고 이렇게 붙여도 보고 이런 과정도 한번 해보고 하다 보면은 이게 어느 순간인가 어느 순간이라기보다도 그 특정 부분에선 내가 예를 들면 뭐 라인을 컨트롤해서 뭔가 메쉬를 만들고 여기서 어떤 가능성, 그러니까 어떤 뭐 변화의 폭을 이해를 해가지고 어떤 파라미터를 준다고 했을 경우에도 이것들을 코드를 짤 때 이게 디자인 순서랑 굉장히 똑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computation design은 어떤 의미로 보면 디자인 프로세스의 코드화다. 코드화. 내가 아무리 코딩을 잘 짜고 뭐 문제를 잘 풀고 문법이 익숙한다 하더라도 그 문법 갖고 뭘 할 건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가 국어 문법 프로는 몰라도 우리가 수능 문제를 본다고 해서 국어 다 100점 만점 못 나오겠죠. 그러면 7, 80점 이상 웬만한 것들 메이저 하는 것들은 다 안다는 전제하에 단어도 다 안다는 전제하에 그럼 이 사람이 글을 잘 쓸 수 있을까요? 글을 잘 쓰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경험도 있어야 되고 많이 읽어보고 생각도 사유도 많이 해봐야 되고 그럼 이것들이 글이라는 기술과 어떤 경험이라는 어떤 이제 지식과 이렇게 뭉쳐졌을 때 결국에는 뭐 책이라든지 유의미한 아웃풋이 나오는 거랑 같은 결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해가 되셨나요? 질문의 요약을 하면 그러니까 새로운 뭐 기술, 뭐 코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준비가 된다 하더라도 직업군이라든지 시대가 그거를 맞춰주지 못하면 아무래도 동기부여가 좀 힘들고 실질적으로 어떤 profit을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산업에 적용하기도 어렵고 좀 그런 고충을 말씀하신 거잖아요. 맞나요? 저의 대답은 그거예요. 그래서 안 할 거예요. <laughs> 군대 있을 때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군대 있을 때 뭐 이렇게 선임들이 물어봐. 저 해병대 나왔거든요. 많이 괴롭히는데 물어봐. 그래서 뭐 잘 모르겠습니다 하면 선임들이 항상 그러거든요. 모르면 군생활 끝나냐. 알아봐야지. 약간 이런 스탠스가 전 20대 때 좀 강했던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단 직업군으로 그거를 보는 거는 되게 근시안적인 것 같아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야, 당장 취직하고 밥 먹고 살아야 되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냐. 현실 모르는 얘기하지 말아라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제 말의 뜻은 뭐냐면 당연히 직업군에 맞춰서 일을 하고 당연히 거기에 맞춰서 해야죠. 그렇다고 해가지고 내가 지금 새로운 기술들, 지금 다가오는 기술들이 현업에 적용이 안 됐다고 그걸 준비 안 한다? 이거는 되게 근시안적인 생각이라고 듭니다. 어쨌든 준비하는 사람들은 다 있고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그 사람들 되게 현명하게 준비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해외 같은 데 눈을 돌려봐도 여러 가지 사례들이 과거 한 달 전, 6개월 전, 1년 전, 5년 전, 10년 전보다 트렌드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어느 쪽으로 트렌드가 가고 있나. 예. 그리고 저는 계속 얘기하지만 디자인에서 데이터를 무시하는 건요. 앞으로의 제 책에서도 써놨지만 21세기의 가장 큰 변화는 데이터예요. 데이터. 그 데이터를 그 시장이라든지 그것들을 구현하고 이끄는 사람들이, 기득권들이 그 이해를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그거를 못 받아들여서 그게 없는 거지. 그게 유용하지 않아서 무의미해서는 절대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이 오히려 그것들 준비해서 기존에 있는 것들에서 발휘해서 조금씩 바꿔가면 그때부터 내 세상에 오는 거잖아. 제가 미쳤다고, 제가 시간당 일당이 얼마인데 미쳤다고 NJ 채널 그 비디오 1000개를 만들면서 그렇게 했겠어요. 아무 저한테 솔직히 제가 드린 노력에 비하면은 돈으로 환산되는 건 아무것도 없거든요. nothing이거든요. 근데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변 확대가 되면 가장 큰 이득은 누가 볼 것 같습니까? 저희 같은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프론티어들이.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일단은 준비를 하면서 정말 실력은 그겁니다. 거기 안에서 어떻게든 내가 부분적으로 접목할 수도 있고 어떤 데이터베이스화 시켜가지고 내 선에서 끝낸 다음에 그걸 그냥 그들 눈높이에 맞춰 보여줄 수도 있고요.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저희가 있는 회사에서도 뭔가를 만들잖아요. 뭔가 부탁을 한다면 뭐 이슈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그들이 원하는 퀄리티는 뭐냐면 그 이슈를 그렇게 끝내는 게 제일 좋아요. 새롭게 뭔가 해가지고 하면 싫어해요. 그럼 이런 상황이 저 놓였었거든요. 그럼 이런 상황을 어떻게 하냐? 맞춰줘요. 저는 오히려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다른 것들 몇 개를 더 개발해서 내 걸로 갖고 와요. 내가 써 그냥. 다른 쪽으로 해갖고 난 내 쪽으로 계속 생각하는 게 맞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아니, 시스템이지. 그 시스템에서는 그런 걸 용납을 안 하면 자기네들이 어떻게 보면 내 입장에서는 그들 손해인 거야. 왜냐면 나는 그걸 만들기 위해서 이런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하지 못하게 하니까 그럼 이걸 따로 개발해서 그냥 따로 플러그인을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난 이걸 해놓고 난 이걸 챙겨가면 더 나한테 더 이득인 거거든. 어차피 나의 유한한 100년도 안 되는 짧은 인생에서 내가 더 유의미한 일을 하는 게 나한테는 더 시간 대비 가성비도 아니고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시간 성비? 하여튼 그게 더 높은 거니까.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 내가 기득권이고 고인물 안에 있다면 그걸 하는 게 맞고 그걸 꽉 붙들고 있는 게 맞고, 내가 고인물들에 들어가서 경쟁하는 것 자체가 경쟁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새로운 고인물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과연 어떤 전략이 좋을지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다시 이야기하지만 건축, 도시, 아니, 도시가 그나마 좀 낫긴 한데 하여튼 그쪽 인더스트리가 제가 예전에 학부 때 교수님한테 들었는데 농업보다도 테크놀로지에 대한 technophobia가 있어요. 농업보다도. 언제까지 그럴 거야? 제 생각에는 계속 말씀드리죠. 2010년도 빅데이터 붐 일어난 이후부터 2015년도 알파고 나오면서 한국 지금 윤석열 정권에서 R&D 비용을 많이 잘라서 그렇다 하지만 그 문재인 정권 때는 너도 나도 다 AI, 뭐 BIM, 무슨 뭐 컴퓨터 데이터 막 이걸 막 붐이 분 적이 있었거든요. 난 그렇게 순식간에 바뀔지 몰랐어. 그냥 위에서 하나 딱 그 펀딩 바꿔놓으니까 다들, 왜냐면 막말로 얘기해서 그런 것들에 대한 뭐 알고리즘이라든지 그 prove할 수 있는 코드를 작성해야 된다 그러면 하루아침에 바뀝니다. 실무는. 예전에 그 예가 있어. 렌더링 같은 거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스케치업, 스크린 캡처 딱 받아갖고. 그럼 렌더링에서 다 문 닫는 거야. 그게 그 순식간이라니까요. 그렇게 바뀌는 것들이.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좀 종합적으로 고민을 해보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뭔지 좀 체크를 해보고, 예를 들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야. 다들 비트코인 뭐 안 좋다 안 좋다라고 해가지고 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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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수의 의견이 안 좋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다수에 따라가서 이득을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현물 ETF가 됐다는 의미는 어떤, 아니 코인 얘기를 왜 하고 있죠? 그래서 <laughs> 현물 ETF가 됐다는 이야기는 어쨌든 간에 제도권에 accept가 됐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렇잖아요. 더 이상의 이제 비트코인이 없어지는 많은 이런 얘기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들어간 사람들 이미 늦었지. 지금 들어가는 사람들은. 리스크를 더 taking하고 거기에서 진작에 투자를 했던 사람들은 큰 이득을 보는 거고. 너도 나도 이제 필요하대, 뭐 BIM 해야 되는데, 뭐 데이터 필요하대, 빅데이터 연결해야 되는데, 그때 들어와서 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더 competition이 심하고 더 그거에 맞는 저게 따르겠죠, 보상이. 그래서 어쨌든 저는 NJ 채널을 통해서 자라는 학생분들, 특별히 이제 디자인과 데이터, 어떤 디자인과 기술, 코딩 이런 부분들을 접목하려고 하는 프론티어들을 대상으로 저는 지금 양육을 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는 이 입장을 견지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은 20대 때부터 지금까지 인생을 파노라마처럼 쫙 보면은 90% 이상의 사람들이 너 뭐 하냐라고 계속 저한테 물어봤어요. 그리고 다들 안 된다 그랬어. 내가 막 대단하다, 선견지명이 있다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건 보입니다, 다. 뻔히 이쪽으로 오는 게 다 보였었어, 과거 때부터. 근데 그 사람들 하기 싫었던 거야. 나는 간절했던 거. 그 차이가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한 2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